내가 행복할 수 있어야지만 상대방은 행복할 수 있다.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상대방도 존재하는 거다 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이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특별히 저희 댓글로 사연을 주신 분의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진님의 사연입니다. 뭐냐면 삼십 대가 되니 소개팅이며 연애며 가벼운 마음으로 하는 게 어렵고 진지하게 결혼까지 생각하며 만나야 하니 신중에 신중을 더해가는 것 같습니다. 어, 결혼 적령기에 연애를 시작하기 전 마음가짐이라던가 혹은 결혼한 친구들이 나보다 나이가 어린데 결혼 준비하면서 자존감이 낮아진 사람들에게 충고 부탁드립니다. 보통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연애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여러분들과 소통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연애법. 첫 번째는요, 상대방에게 나를 다 맞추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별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확대 해석합니다. 네 번째는 사랑이라며 모든 것들을 구속합니다. 입니다. 첫 번째, 상대방에게 나를 맞춘다. 보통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요, 이게 사랑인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모든 것들을 다 맞춰주고 희생해야지만 이게 사랑이다. 근데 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죠? 내가 있고 상대방이 있다. 내가 행복할 수 있어야지만 상대방은 행복할 수 있다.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상대방도 존재하는 거다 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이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희생은 온전한 사랑까지 나아갈 수 없게 만드는 최고의 장애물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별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이것도 이 첫 번째 항목과 이어지는 것 같아요. 뭐냐면 이 사람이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이 사람이 나한테 헤어지자라고 하면 어떡하지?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만남이 있으면 이별할 수도 있는 거고요. 맞지 않으면 짧게 연애도 할 수 있고 잘 맞으면 결혼까지 나가는 거죠. 무조건 사귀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는 확대 해석한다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본인이 경험한 것들을 토대로 이 사람이 이야기하고 행동으로 보이는 모든 것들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말하지 않고 이미 그렇게 결정을 짓죠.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 아, 이 사람은 이런 모습이 있구나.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 소통이 단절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번째, 사랑이라며 모든 것들을 구속한다. 굉장히 다 이어지는 말들 같죠. 뭐냐면 나도 너한테 희생하기 때문에 너도 나한테 희생해야 돼.
나는 너한테 다 맞춰주기 때문에 너도 나한테 그래야 돼. 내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너도 나한테 모든 것들을 해야 돼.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구속하고 함께하고 모든 것들을 나눠야지만 우린 사랑이야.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보이는 특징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한다라고 보면 우리가 앞으로 만날 때, 특별히 누군가와 사랑이 시작될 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검증하셔라. 이 네 가지 포인트로 이 사람을 바라본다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조금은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는 척도가 되지 않을까요? 라는 이야기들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멋진 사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자존감이 낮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네 가지를 빨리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지금보다 더 멋진 사랑의 단계까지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크최였습니다.